네, 안녕하세요 애독자 여러분. 어, 제가 이렇게 한국에 온 지 어느덧 이 주가 됐습니다. 지금 이렇게 자가격리가 다 끝나고 이렇게 이 주 동안 면도를 하나도 안 해서 이렇게 자랐습니다. 이십구 년 인생을 살면서 이렇게 수염을 많이 길러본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이제 아마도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어, 이렇게 면도를 하면서 오늘 이제 격리 해제 기념, 어, 또 이제 나가서 운동하고 밥 먹고 이제 일상 브이로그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네, 이제 이렇게 나름대로, 어, 홈트를 하면서 선방을 했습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지방이 좀 끼긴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clears throat> 유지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어, 오늘 마침내 이제 제대로 저의 평소 루틴대로 돌아가서 하루에 두 번 운동 두 시간씩, 어, 이렇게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 주 만에 만나는 저의 맨 얼굴. <laughs> 이제 이렇게 이게 콧수염이나 턱수염만 남으니까 약간 간신배 느낌? <laughs> 짜란! 네, 이렇게 면도를 다 마쳤습니다. 아, 개운하네요, 개운해. 마침 또 시간이 이렇게 열두 시를 넘어가지고 이제, 어, 나갈 수 있습니다. 격리 해제가 됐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짐을 싸고 이제 또, 어, 체육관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낮에, 어, 햇빛을 보는 게 얼마만인지, 어, 이렇게 한국에 와서 이런 날씨를 만끽하는 게 지금 처음입니다. 와, 진짜 짜릿하다 짜릿해. 바로 체육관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제 홈그라운드인 부천역 크로스핏, 어, 슈팅스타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에 이렇게 주차를 했고요. 여기 보시면은 어마어마한 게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게. 제가 칠백구십 회 생활의 달인에 나온 거 알고 계셨나요?
김헌경 선생님이세요?
네네, 맞아요. 네, 맞아요.
어우, 야, 몸이, 몸이 엄청나시네요.
안녕하세요. 아, 찍고 계시구나. 네, 그 안쪽에 들어가시면 돼요.
아, 네.
제가 고정 댓글에, 어, 링크 남겨놓겠습니다. 생활의 달인에 나온 에렌 한번 보시죠.
아, 진짜 간만에 이런 숨찬 거 하려고 하니까 죽을 것 같아요. 몸이 너무 무거워. 이게 무게 자체가 이제 무겁게 느껴진다기보다는 제 몸 자체가 너무 무거워가지고 숨이 너무 빨리 올라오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아, 빨리 정신 차리고 이번에는 strength 세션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도도 정말 오랜만이에요. 화이팅 화이팅! 네, 이제 운동을 마치고 어, 머리도 좀 많이 자라가지고 지금 바버샵에 왔습니다. 이제 머리를 또 단정하게 자르고, 아, 숨차. 거기서 이제 네, 대회도 나가고 제가 폴란드에서 한번, 독일에서 한번 머리 잘랐거든요.
대회도 나갔다면서요.
네, 이제 이렇게 이발을 하고 왔습니다. 어, 이제 저를 이제 머리 잘라주신 분이 원장 선생님인데 완전 어? 빡세게 지금 이렇게 발라주셨어요, 왁스를. 일단 간단하게 서브웨이 이렇게 사왔거든요. 얘를 먹고서 어, 소화를 시키고 저녁 운동은 이제 소사점으로 넘어가서 이제 옥상에서 운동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외 운동. 이렇게. 자, 이제 크로스핏 슈팅스타 어, 소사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 이렇게 지상 박스가 이렇게 있고요. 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옥상에도 이제 운동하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또 바벨로 하는 strength를 할 게 있어가지고 어, 안에서 먼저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숨찬 운동을 좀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숨찬 운동은 옥상에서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칠구공칠. 아, 칠구공칠이요? 잠시만요. 혹시 오늘 차량 갖고 오신 분들 중에 칠구공칠.
네, 이렇게 오자마자 이제 strength 세션을 다시 마쳤고 어, 이렇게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어, 경치가 너무 좋네요. 일단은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station이랑 여기 타이머까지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잘 보이나? 여기 타이머까지, 여기 sled도 다 준비가 돼가지고 오늘은 이제 sled로 운동을 할 거예요. 얘를 하고 나서 이제 가벼운 유산소 하고 오늘 이렇게 운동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간만에 이렇게 한국에 와가지고 아 뭔가 이 주 격리하고 나서 하니까 너무 이제 일상이 행복하고 앞으로 열심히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로. 아 마지막 마무리 운동하고 브이로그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